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조금 많이 더울 듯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생이란, 여러분들이나 저나 인생이란 고통스럽고 힘든 것, 아니면 유쾌하고 즐거운 삶을 선택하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유쾌하고 즐거운 삶을 선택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또, 또 다른 분들은 뭐 과거나 현재보다 앞으로 나의 미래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너무너무 힘들지만 조금만 참고 지나가자. 조금만 버티면 나의 미래는 밝은 미래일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카르페디엠, 현재를 즐겨라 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도전과 자유의 정신을 상징하는 대사로 쓰였습니다. 원래 이 까르페 디엠이라는 단어는 고대 로마의 시인 호라티우스가 시의 한 구절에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구절에서 현재를 잡아라, 가급적 내일 일이란 말은 최소한만 믿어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현재 어떻게 즐길 것인가, 그 부분은 각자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자, 즐기라 그래서 마음껏 정신줄을 놓아놓고 어떤 즐거운 일, 행복한 일만 쫓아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즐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어떤 무엇인가 도전을 하면서 즐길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제가 생각하고 싶은 것, 현재를 즐겨라, 까르페 디엠이란 단어입니다. 오늘 그리고 내가 힘들지만 내가 즐길 수 있는 일이 어떠한 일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도전할 수 있는 일이 어떤 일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나 저나 현재를 즐기는 까르페 디엠이란 단어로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기찬 하루 되도록 하겠습니다.